<laughs> 홈무파탈님이 청글이구나. 정글인 줄 알았네. 롤박송인 줄. 정글 하랑이요? 아! 죄송한데 정글 없어요. 왁싱 하랑임 이러는데 제가 애초에 정글이 아니에요. 왁싱을 하지 않아도. 제가요 진짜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설이한테 야, 니 하는데 어디냐 했더니 알려줬어. 설이가 어디 어디라고 알려줬어요. 그래가 알려줘가지고 가서 하려고 하는데 했는데 보통 얼마나 걸려요? 막 무서워가지고 이거 많이 아파요? 이랬더니 많이 아프대. 많이 아파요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얼마나 걸리나요? 이랬더니 보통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린대요. 아니요, 거기 뭐야 브라질리언 왁싱이요. 그래가지고 개긴장하고 있었는데 진짜 한 십오 분 만에 끝났어요. 뽑을 것도 없는데요? 이러 아, 네. 진짜 개빠르게 끝났어. 어, 사십 분 동안 털 뽑는 건데 나 십오 분 만에 끝나가지고. 근데 워낙 없으셔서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막 이랬어. 저 이랬지. 아픈데, 응, 아픈데 막 으아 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약간 이 정도. 아, 씨. 아, 막 약간 요 정도.